지금부터 4학년 2학기 4단원 2차시 어느 물체가 더 무거울까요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활동 1. 물체를 손으로 들어보고 어림하는 경우 생각해보기. 여기 두 가지 바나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바나나 중 어느 게 더 무거울지 손으로 들어보고 생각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 생각에는 이 바나나가 더 무거운 것 같은데 여러분 동의하시나요?
네! 아니요.
그렇죠. 사람마다 무게를 느끼는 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활동 2. 여러 가지 물체를 손으로 들어보고 무거운 순서대로 놓기. 각자 가지고 있는 물체 하나를 모든 바구니에 넣습니다. 두 번째, 바구니에 있는 물체를 꺼내서 손에 놓고 무거운 순서대로 물체를 놓고 나서 실험 관찰에 기록합니다. 세 번째, 친구들과 자기가 기록한 것을 비교해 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활동이 끝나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체들을 모든 바구니에 놓고 다른 물체들도 방금 같은 활동을 반복해 보도록 합니다. 자, 친구들과 비교해 보니까 친구들과 자신의 결과가 똑같았나요? 그렇죠. 다 달랐죠. 그럼 왜 이런 이유가 나타났을까요? 맞습니다. 사람마다 물체를 느끼는 게 모두 다 다르기 때문이죠. 활동 3. 일상생활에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는 경우 조사하기. 일상생활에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는 경우를 알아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목욕탕 같은 곳에서 우리의 몸무게를 잴 때가 있겠죠. 두 번째, 식빵이나 쿠키 같은 것을 만들 때 재료의 무게를 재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마트 같은 곳에서 고기나 채소를 살 때 물체의 무게를 측정해서 가격을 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으로 4학년 1학기 4단원 2차시 어느 물체가 더 무거울까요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꿈선 3분과학.